아우, 지금 춤이 안 되는데. 아유. 아까 그분이시죠? <laughs> 아까 그분이신 것 같은데? 몸짓을 좋아하시는 분 같은데? 네. 아, 아이유의 너랑 나라는 곡이었습니다. 그럼 중간에는 다 알아채셨죠? 아, 이게 되게 좋은 노래인데요. 아이유 씨의 노래를 제가 했다는 이유만으로도 저는 행복합니다. <laughs> 많은 분들이 헐! 막 이러셨거든요. 처음에 이것을 했을 때 제가 감히? 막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또 기분이 좋으네요. 자, 진호 씨 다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닌가? 비밀리에 등장하는 건가 봐요. 미안해. I'm so sorry but 거기 잠깐만 있어줘. 잠깐만 있어줘. 미안해. 미안해. 오, 오, 오. 좋다, 좋다. 잠깐만 이것 좀. 오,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이 곡은요, 사실 저희가 이 공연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 공연의 아주 가장 클라이막스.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? <laughs> 모르죠. 근데 엄청 잠깐만요. 이 곡이 이것도 저희가 섞어봤습니다. 아까 Just a Feeling과 Some 같이 조금 묶어봤는데 이번에는 약간 김진호의 special 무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Special 맞나요? 네. 그럼 한번 들어보실까요? 저희가 약간의 준비 시간이 필요합니다. 자, 스텝 come on. 네. 여러분, 21살 이하나 양입니다. 제가 이 친구를 지금 3년 넘게 4년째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근데 춤에는 소질이 좀 없어요. 미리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